야, 근데 야, 근데 이거는 여기가 다 <laughs> 보이잖아요. 뭐 그릴 거냐고요? 일단 그리고 싶은 구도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캐릭터를 끼워 넣을래요. <laughs> 이젠 드얌 미쳤구나. 왜? 아니야. 드얌 가슴 그린다. <laughs> 조용히 해. 어머 깜짝이야.
드얌 가슴 그린다.
<laughs> 조용히 하라고. <laughs> 조용, 조용히 하라고.
조용히 말했잖아, 왜 그래?
그게 문제가 아니라 조용히 하라고.
그 뭐지? 니케에서 봤던 건데. 투명 바니걸 있던데.
투명 바니걸은 그냥 안 입은 거잖아요. 중요 부위는 다 가린 거면 그냥 그게 반창고랑 다를 게 뭐야. <laughs> 창의적이라고? 뭐라고 검색하면 나옴? 궁금하잖아. <laughs> 아니, 궁금하긴 해. 야, 이씨, 이거 뭐야? 아, 그 바니걸 가운데 쪽이 뚫려가지고 투명인 거 말하는 건가? 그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나 이거 그냥 다른 영상에서도 봤어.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기본 바니걸인데 여기가 뚫려있는 이렇게. 아래쪽, <laughs> 아래쪽은 이렇게. <laughs> 어, 그니까 이거. 야, 이건 대부분이 이렇게 돼 있잖아. 성인 인증 귀찮아서 안 해놨네. 야, 근데 야, 근데 이거는 여기가 다 <laughs> 보이잖아요. 야! 이거는 여기가 다 보이잖아요. 여긴 뚫려 있잖아요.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숭해. 숭해. 지린다. <laughs> 지, 지린다. 완전 숭하다. 제가 이 옷을 입은 그웬을 그릴 거예요. 재밌겠다, 그쵸? 존나 좋아요. <laughs> 또 가슴 존나 크게 그릴 거냐? 아니요, 적당히요. 이것도 그렇게 존나 큰 것까진 아니지 않나? 큰 편이긴 한데 존나 크진 않잖아.
좀 더 크게? 싫어. 꺽지스까지 보이는 거 알죠? 맞아요. 그래서 약간 조절해야 돼요. 얼굴이 정말 이쁘네. 감사해요. 잘 그려진 것 같아요. 그쵸? 얘도 기분이 좋대요. 가려져 있는 거를 여기가 막혀 있잖아요. 어차피. 여기가 막혀져 있으니까 애초에 그냥 안 보여주면 상상력을 더 도와주는 게 아닐까? 인형인 그애는 그 자체로 인공물이니 저건 옷이 아니라 피부라고 봐도 무방하다 생각해요. 그럼 빨개 벗겨놔도 문제가 없겠네요. 손 따기가 제일 싫어. 진짜 싫다. 어떡하지? 손 따기 싫어. 손 따기 싫어. 근데 이번에는 선이 너무 지저분해서. 그웬 좋아하면 이상성욕인가? 그웬이 인형이라 좋아하면 이상성욕이고 예뻐서 좋아하면 정상성욕 아닐까요? 그런 거겠죠? 아, 아 채색의 재미를 알아버려서 이 상태, 이 상태를 내가 어떻게 더 완성하지? 나, 나 여기서 약간 즉흥적인 쾌락만을 추구해버려서. 허벅지에 그웬 목에 있는 자국을 넣으면 예쁠 것 같아요. <laughs> 자꾸 채팅에 못 참겠다라는 채팅이 올라와요. 무서워요. 도대체 뭘 못 참는 거지? 어, 손 따기 싫다. 손 따기 싫다! 아, 이대로 완성해버릴까 그냥. 마네킹에 입혔던, 입혀있던 대로 다시 그려달라고요? 아, 미친놈 아니야! <laughs> 헤이 헤이! 여긴 안 돼! 여긴 안 돼! 똑같이 그렸는데 뭐가 다르지? 생각했는데 미친 거 아니야? 드얌님 그림 너무 상스러워요. 보는 제가 다 부끄럽네요. 더 그려주세요. <laughs> 호호.
잠 잠깐.
수영복 아리는 어디다 둔 거지? 수영복 아리도 내놔라.
저는 어제 그리던 수영복 아리를 그리고 있었습니다. 내가 별로 안 야한 것 같아. 뭔가? 이 정도면 별로 안 야하죠. 그냥, 그냥 수영복이잖아요? 엄마, 저 누나는 머리가 <laughs> 세 개야. 어허, 한 다음 하시고요. 네 수영복 벗겨지겠다고요? 맞아요. 그건 사실이에요. 내가 <laughs> 잡아줘야겠네. 줄 서. 내가 먼저 잡아줄 거야. 내가 제일 먼저야. 무슨 소리야, 내가 먼저야. 신사 개구리가 오는 소리를 아시나요? 무엇이죠? <laughs> 아, 미친. 알이 예쁘지 않아요? 난 알이 너무 좋던데. 지금 왔는데 뭔가 매그드가 <laughs> 커질 것 같은데요. 저는 더 커져도 된다고 봐요. 정말요? 아니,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. 롤 캐릭터 중 누가 제일 야하냐고? 이블린이 아닐까요? 이블린 옷 없. 카이사도 옷 아니에요, 그거. <laughs> 그 애는 리얼돌인데는 미쳤다. 진짜 미쳤네. 사이버 유미 허벅지 한 보라고요? 야, 나가. <laughs> 나가라. 궁금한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냐고? 어우, 씨. 네 발 짐승은 예쁨의 대상이 아니에요. <laughs> 젠장. 가슴이 좋다. <laughs> 동서남북으로 해주면 안 되냐고? 근데 그러면은 이 아래 눌린 살이 없어져서 너무 슬퍼. 여기서 동서남북 하면은 보여요. <laughs> 수영복 아리의 골프는 저 풍성하고 꽉 차 보이는 꼬리 때문에 숨막혀 뒤질 것 같은데 내 몸은 그냥 맨들맨들이라는 <laughs> 것이다. 얼굴 그리는 게 너무 재밌어. 얼굴이 예쁜 게 최고야. 구라치지 마. 가슴이 제일 좋잖아. 아니야! 아니야! 가슴이 그 다음으로 좋긴 해. 아니야, 엉덩이가 더 좋아. 기장님 자아가 두 명 있는 것 같아요. 아니야. 얼굴이 제일 좋은데 엉덩이랑 얼굴이랑 같이 보이는 구도는 위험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그리고 싶은 구도가 하나 있는데. 위험하긴 해. 이 정도면 몇 컵이냐고? 음... 이? 아니야, 이보단 커. <laughs> 던지는 거보다 치명타 올리고 가슴으로 후리는 게 더 아플 듯. 미쳤네. 그럼 트린 궁 쓰고 오 초 동안 계속 맞아야겠다. <laughs> 아니, 미친. 신사분들이 너무 많아요.